자, 한국전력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한국전력의 주가가 오늘도 추가적으로 오일선 이탈은 물론이거니와 십오일선 이탈에 대한 위험성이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썸네일이나 제목에서 보셨다시피 우리가 막연하게 매도를 할 구간이 전혀 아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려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잘 생각해보세요. 지금 아이알, 여러분들 아이알 실적 발표 언제 한다고 합니까? 내일이죠. 내일 언제요? 십오 시, 즉 세 시에 아이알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얘네가 장중에 아이알을 한다. 장 막판이더라도 장중이잖아요. 그쵸? 얘네가 이 시간대에 굳이 십사 시 혹은 십오 시에 아이알을 진행할 수 있어요. 십팔 시에 진행할 수도 있고. 근데 이 시간대에 아이알 진행하는 이유 뭐예요? 실적에 대한 모멘텀이 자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많은 주주분들께서 이미 한국전력 같은 경우 실적에 대한 모멘텀으로 주가가 많이 오른 거 아니야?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해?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 실적에 대한 모멘텀은 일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이렇게 올라왔던 거지, 여기서 지금 이 윗구간에서 엄청난 변동성이 나온 적이 있어요. 이 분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에 한국전력 같은 경우 매년 실적에 대한 모멘텀이 나아졌어요. 결국에 전기 값을 전기세를 인상함에 따라 한국전력에 대한 실적은 계속해서 기대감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요. 왜? 어떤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까? 그렇죠. 나름 여러분들 지금 전력 소비가요, 전 세계적으로 엄청나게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에 대한 전력 소비도 당연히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는데, 자, 이거 한번 찾아서 말씀드릴게요. 자, 이거 보세요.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번 주 전력 수요가 정점을 찍을 듯하다. 한전 비상근무체제. 여러분들 이거 무슨 소리입니까? 그만큼 전력에 대한 지금 수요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대한민국뿐만이 아니라 지금 역대 최고의 전력이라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대한민국뿐만이 아니라 미국, 뭐 지금 유럽 국가들, 다양한 지금 국가들에서 전력 수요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다고요. 그 말은 즉슨 당연히 한국전력 같은 기업들이 엄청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 실적에 대한 모멘텀이 쌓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 구간에서 여러분들을 털어내기 위한, 개미를 털어내기 위한 개미털기 구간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지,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매도를 진행해야 되는 상황이다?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지금 여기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수급에 대한 모멘텀을 좀 보여드리자면, 갑자기 외인들이 이렇게 많은 물량을 받아주다가 매도를 진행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주가는 급격하게 눌린 거 맞습니다. 근데 얘네가 지금 이 구간에서 더 이 가지고 왔던, 매집했던 물량들을 단 며칠 만에 정리할 수 있어요? 불가능에 가깝다. 그냥 불가능합니다.
얘네가 지금까지 들고 있는 이 많은 물량을 정리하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한참을 내려가야 돼요. 근데 얘네가 지금 물량들 정리했어요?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이탈이라고 볼 수 있는 물량입니까? 아니죠. 단순히 차익 실현 혹은 지분 줄이기에 불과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후에 아이알을 통해서 주가 폭발적인 상승이 나왔을 때 얘네는 정리하려고 할 거란 말이에요. 그 고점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매도를 진행을 해야죠. 왜? 그 이후에 주가가 또 다시 한번 실적에 대한 모멘텀이 죽으면서 주가가 눌릴 겁니다. 삼 분기, 사 분기에 대한 움직임, 기대감을 이전처럼 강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단숨이 이 고점을 찍고 나서 주가가 밀리기 직전에 그 상단 부근에서 어떻게 돼요? 물량을 정리를 해야 된다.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거를 모르면 여러분들이 당할 수밖에 없는 구간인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마음을 모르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더더욱 지금 매도할 구간이 아니다. 왜? 지금 매물대가 명확하게 만들어져 있지도 않은 이 시점에 어떻게 되고 있어요? 거래량 나와주면서 반대매매 들어와주면서 주가를 유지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이게 애초에 어떠한 의도나 목적이 없다면 나올 수가 없는 움직임이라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더욱 매도를 할 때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러면 우리는 이 구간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한국전력, 우리 어떻게 대응해야지 이 수익을 막대하게 많은 양을 가져갈 수 있을까요? 너무 간단합니다. 십오일선 터치하고 지금 옵션 만기에 대한 리스크 분명히 있는 시점에 차익 실현 나왔죠. 자, 그리고 내일 뭐 있어요? 아이알 있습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내일 아이알 발표 직전에 수급의 변동성이 강하게 잡힐 겁니다. 그 구간에서 우리는 수익을 만들어 갈 거다. 여러분들 이때 추매를 들어갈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물론 지금 당장의 대응 전략 자료, 제가 준비해 놓은 자료 속에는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물량을 담는 내용들이 다 담겨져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지금 영상에서 내일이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는 시간외에서 변동성을 못 따라가거나 넥스트 거래에서 여러분들이 좀 잘 못 따라오실 수 있기 때문에 내일을 기준으로 잡긴 했지만, 여러분들 오늘 지금 당장 움직일 수 있는 사람들은 움직여야 됩니다. 이거를 제가 오늘도 소통방을 통해서 먼저 여러분들한테 나눠드렸습니다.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은 바로 확인이 가능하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 위에 제가 번호 하나 띄워드렸습니다. 공일공 육삼일 팔칠공육 번으로 우리 주주분들께서 딱 두 글자 전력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링크를 두 개를 보내드릴 거예요. 어떤 링크냐면 하나는 단톡방 링크, 하나는 텔레그램 소통방 링크가 갈 겁니다. 이 링크 여러분들이 편하신 걸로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결국에는 우리가 지금 주가가 올라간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그 올라간 이후에 어떻게 돼요? 결국엔 급락이 나올 거란 말이야. 이 급락에서 우리가 손실을 보지 않고 깔끔하게 수익을 보고 정리할 수 있게끔 제가 여러분들한테 명확한 타이밍을 제시해 드린다라는 거니까 우리 주주분들 놓치지 말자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돈 달라 그럽니까? 아니죠. 무료로 여러분들 입장시켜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제가 바라는 건 딱 한 가지, 구독과 좋아요밖에 없습니다. 금전적인 요구 해본 적 없고 할 생각도 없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 주주분들 무조건 들어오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결국에 들어오시게 되면 대응 전략 자료 먼저 확인하실 거고 그 이후에 실시간으로 내일까지 마찬가지 계속해서 앞으로 나오는 변동성에 실시간으로 잡아드리면서 수급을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겁니다. 이거 모르면은 여러분들 당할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매번 여러 번 강조해드릴 때마다 여러분들 진짜 저도 답답해요. 같은 얘기 계속하니까. 근데 이렇게 얘기를 안 하면 우리 주주분들이 지금 현 상황이 얼마나 중요한 상황인지 심각한 상황인지 인지를 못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강조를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우리 주주분들 집중해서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절대 늦지 말자고요, 여러분들. 타이밍이에요, 주식은. 아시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주주분들 위해서 제가 선물 하나 나눠드리면서 마무리할 겁니다. 자, 무슨 선물이냐면 바로 이 무상증자 종목을 가져와 봤어요. 결국에는 제가 오랜 시간 동안 주식 투자하면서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렸던 거 뭐예요? 시장이 어떠한 변동성을 가져오든 이러한 이슈가 있는 종목들, 정말 단단한 이슈들 뭐예요? 무증, 유증, 이러한 정말 어, 전환사채라던가 뭐 이러한 이슈가 있는 애들은 항상 한결같이 어떤 시장이든 간에 똑같은 움직임을 보여줘. 그렇기 때문에 그 중에 우리가 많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이 무상증자 여러분들 놓치지 말자고요. 만 퍼센트 유보율이 만 퍼센트가 넘어가고 몇 가지의 체크포인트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또 추가적으로 작전 세력들의 주가 장악력, 이러한 내용들을 토대로 이후에 무조건적인 무증 공시가 나오면서 최소 삼백 퍼센트의 상승 구간이 열립니다. 이 종목 우리 주주분들 이제 무증 공시가 나오기까지 긴 시간 남지 않았기 때문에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는 만큼 꼭 받아가세요. 정말 큰 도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그 영상 같이 한번 보고 마무리할게요. 만일 우리가 들고 있는 종목의 무상증자 공시가 갑자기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우리는 너무나 기쁠 겁니다. 왜냐? 많은 막대한 수익을 한 번에 가져갈 수 있기 때문인데요. 지금 현 구간에서 내가 많은 비중을 들고 있는 종목이 무상증자 공시가 나올 확률은 얼마나 될까요? 실제로 그리 높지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들어가 있는 종목에서 무증 공시가 나오는 걸 바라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무증 공시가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에 미리 들어가서 이후에 나오는 상승 구간의 수익을 극대화하는 과정을 가져가야 된다. 무상증자 정말 종목 하나만 잘 잡아도 주식을 졸업할 수도 있는 상황이 만들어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이번 영상 놓치지 마시고 어떤 종목인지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몇 가지 조건을 말씀을 드릴 텐데, 무상증자 같은 경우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유보율 만 퍼센트가 넘어가야 되며 유통주식이 육십 퍼센트 미만이어야 한다. 그 말은 즉슨 최대 주주가 사십 퍼센트 정도는 보유하고 있어야 되며 오백만에서 천만 주 정도는 되는 유통비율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종목이 어, 무상증자 공시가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쵸? 그러면은 여러분들한테 그 비교가 되면서 직접 와닿을 수 있게끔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종목 같은 경우 이만 이천 퍼센트의 유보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적 우상향 정배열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 우려되는 점이 뭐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맞습니다. 결국에는 여러분들 무상증자를 진행한다고 한들 우리가 원하는 비율의 무상증자가 진행이 되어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 어때요? 그렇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원하는 비율의 무증이 나올 확률이 매우 낮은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가지 더 가져와 봤습니다. 지금 이 종목을 보시게 되면 저는 사실상 이 종목은 반드시 나올 수밖에 없으며 우리 주주 여러분들의 막대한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종목이 바로 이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유보율이 만 천 퍼센트가 넘어가며 turnaround 역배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 구간이 너무나도 명확하고 반드시 나오는 그 상승 구간에 우리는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졌다라는 겁니다. 결국에 정말 다양한 요소들이 있지만 이러한 요소들을 살펴봤을 때 주가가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너무나 명백한 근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요 내용들 놓치지 마시고 전부 다 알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종목을 제가 공개하기 전에 우리 주주람들한테 명확한 비교 라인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첫 번째로 이 블루엠텍이라는 종목입니다. 최근에 무상증자를 진행함으로써 공시가 나오고 어떤 상승 구간이 만들어졌나요? 자, 저점 대비해서 우리가 이러한 저점을 미리 잡아냈다라고 생각을 하고 고점에서 매도를 진행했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대략적으로 세 배가 조금 넘는 수익률을 가져갔다라고 볼 수 있는 건데, 이러한 내용들만 봐도 결국에 우리가 굉장히 많은 수익률 가져갔다 라고 생각할 수 있단 말이죠. 자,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만 가져온 게 아니에요. 비교할 수 있는 종목이 하나 더 있습니다. 디에스 단석인데요. 디에스 단석 같은 경우 어땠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 여기 저점 그리고 고점의 비중 한번 보면은 이만 천 원에서 주가가 시작을 해서 어디까지 올라갔다? 육만 오천 원 조금 안 되게 올라갔습니다. 이것만 단순히 봐도 세 배보다 더 강한 상승이 열렸다라고 볼 수 있는 건데, 이 디에스단석과 블루엠텍보다 더 명확한 상승 구간이 열려있고 더 강한 상승 구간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 종목을 우리 주주분들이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모트렉스라는 종목도 있어요. 모트렉스라는 종목 또한 여러분들 이 세력들의 매집이 진행이 되지 못했고 실질적으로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약한 상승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구천 원에서 어디까지 올라갔다? 이만 오천사백 원까지 올라갔다. 실질적으로 정말 다양한 비교군을 비교해봐도 제가 지금 나눠드릴 종목에 비하면 강한 상승 구간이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내용들을 모르신다면 우리 주주여러분들, 제가 종목을 아무리 나눠드려도 우리 주주여러분들이 이 종목에 대한 소중함을 모를 거고 비중을 늘리실 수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을 좀 설명해 드렸습니다. 자, 우리 주주여러분들 그 종목 지금 나눠드릴 거예요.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육삼일 팔칠공육 번으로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무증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방금 말씀드렸던 그 종목의 종목명 그리고 추가로 명확한 타점까지 제시해 드릴 겁니다. 그 누구보다 이 무상증자에 대해서 정말 많은 내용을 다뤄드렸고 더 많은 종목을 다뤄드렸습니다. 그만큼 자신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 종목을 알아가신다라고 하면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에 들어가 있든 상관없이 지금 이 주가를, 이 주가를 종목을 장악하고 있는 세력들의 움직임에 맞춰서 더 강한 수익을 가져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려요. 한마디로 주가 장악력이 엄청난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더욱더 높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점 우리 주주 여러분들 명심하셔야 됩니다. 정말 소액으로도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계신 종목을 빼지 않고도 정리하지 않고도 정말 소액으로도 안전하고 리스크 적게 많은 수익을 단기간 내에 가져갈 수 있는 거는 이 무상증자밖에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 무료로 문자 한 통 남기시고 구독과 좋아요만 누르시고 받아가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무증이라고 두 글자만 남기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기 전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지금 이 종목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분들 너무 감사하면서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